자, 오늘 4월 14일 시험 보고 왔는데요. 제가 시험 끝나자마자 또 방배중학교에서 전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총평을 쭉 진행을 하고, 그리고 해커스 공식 채널에 이미 올라갔는데, 자, 그 외에 뭐 중요한 문제들 몇 개 위주로 지금 살펴볼 겁니다. 물론 여기서 다 다루지 않은 문제들은 또 제가 정규반에서 문제 바로 제작을 해서 바로바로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느끼는 게 파트 5는 정말 똑같은 유형의 반복 문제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 정기토익에 나왔던 문제들 잘 분석해서, 물론 응용 출제가 많으니까 거기에 또 대비해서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뭐 유형의 반복이니까 우리 유형 걸 확실하게 좀 정리해서 시험장에서 빨리빨리 풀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7 정말 독해가 여러분들 RC 점수 결정할 때 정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독해 공부는 정말 꾸준히 평소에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리고 시간 되실 때 우리 영자신문 이런 것들도 우리 하루에 지문 몇 개 정도, 그러니까 몇 개 주제 정도는 가볍게 빠른 내용 파악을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읽어주신 걸 추천드립니다. 영자신문에 읽었던 어떤 주제 이런 것들이 바로 토익 독해 지문으로 그대로 나온 경우도 있으니까요. 물론 같은 주제로. 네, 그렇게 독해 공부 열심히 해달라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출제된 문제들 몇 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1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1번 문제 부사 어휘 문제인데 전반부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순간 당황했던 문제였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contract 계약이 stipulated, stipulate는 명시하다, 규정하다. 얘가 명시하다, 규정하다. 자, 명시하다, 규정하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 자, 우리 배달 날짜를 11월 달로 배달 날짜를 명시를 했어요. 계약은 그렇게 했는데, 하지만 the prototype, 시제품이라고 하죠. 그 프로토타입이 10월 달에 도착을 했다? 어떻게 도착했을까? 여기 추가적인 부사, 빈칸 부사가 arrived를 꾸며주는 그런 문장 구조인데, 자, 우리 additionally 얘는 추가적으로 도착했다. 이건 말이 안 돼. 지금 일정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계약서는 11월 달에 우리 배달 날짜 이렇게 명시를 했는데 배달된 거잖아. 도착한 거니까. 근데 10월 달에 도착했다. 어떻게? rarely 얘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자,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이럴 때 쓰는 표현인데 이게 일종의 frequency adverb예요. 빈도부사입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frequently에 반대되는 의미로 사용되는 그냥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처럼 10월달에 도착하지 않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 우리 extremely 얘는 매우인데 매우 도착했다. 뭐 말도 좀 이상하지만 우리 extremely는 뭐를 수식할 수 없다? 동사 수식을 못하는 대표적 부사입니다. 우리 매우라는 그런 뜻을 가진 뭐 very, extremely 얘는 동사 수식 불가능하다. 제가 정규반에서 특히 지난 우리 한 주 동안 부사 문법 진도 나갈 때 엄청 강조를 했었는데 바로 또 나왔어요. 동사 수식. 우리 arrived라는 동사 꾸며준 자리에 extremely 안 됩니다. 그리고 actually 얘는 실제로, 그죠? 실제로.
예상과는 달리 실제로 결국 계약서 자체는 배달 날짜를 11월 달로 명시를 했는데 하지만 시제품이 실제로는 10월 달에 도착했다. 완벽합니다. 정답 데이빗. 자, 계속 이어서 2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2번 문제도 가운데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되었던 문제인데 일단 명사 어휘 문제인데 자, 우리 마켓 리서치니까 시장 조사 blank가 was likely 아마도 여러분들 여기 빈칸 명사는요, 사실은 why 이하가 이유를 제시하기 때문에 바로 여기 빈칸 명사가 why 이하 내용하고 의미적 이꼴 관계가 성립돼야 되는데 why 이하가 지금 기술된 내용을 읽어보니까 제품 출시가 왜 기대 수준을 충족시키는데 실패했는지 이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 빈칸 명사는요, 기본적으로 consent는 동의 합의. 자, 동의 합의. 그리고 consent는 보통 뭐뭐에 대한 동의 합의라고 해서 consent to 또는 for 이렇게 보통 함께 씁니다. 그리고 lack 자체가 부족이에요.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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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ck이 보통 of랑 함께 씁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하면 뜻이 뭘까요? 휴식 또는 중단. 아니면 우리 브레이크를 휴가, 그죠? 휴가라는 의미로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cause는 원인이라고 할 때 쓰는데 뭔가 why가 나오니까 또 cause 이렇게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선택지로 구상 한번 해봤는데 근데 여기는 시장조사 부족이, 그러니까 시장조사 요걸 부족하게 이렇게 했던 것이 결국 제품 출시 이게 기대수준을 충족시키는데 실패했던 어떤 이유이다. 아마도 그 이유는 시장조사의 부족. 요게 지금 의미적으로 자연스럽기 때문에 정답 몇 번? 바로 B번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넘어갈게요. 자, 우리 3번 문제는요. 자, 우리 문장 구조를 보면 자, 일단 선택지를 보니까 during하고 as of는 얘들은 둘 다 전치사 역할을 하고 so는 등위 접속사, 접속사 기능해요. 물론 부사 기능도 있고 그리고 in case가 접속사 기능 가지는데 자, 뒤에 문장 구조를 보면 the client's preference change가 나왔는데 이 change가 동사 있고 그 다음에 명사도 있는데 여기서 명사로 볼 수는 없는 게요. 앞에 preference라는 명사 이게 있을 때 보통 복합 명사는요, 모든 문법적 성질을 결정하는 건 뒷명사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산, 단복수 또는 불가산 이런 것들 처리하는 건 뒷명사에 따라 결정됩니다. 물론 앞에 명사가 뭐 sales나 savings, customs 이런 식으로 s를 붙여 쓰는 단어이면 앞명사 s를 붙여 쓸 수 있는데 그런 경우 아니면 일반적으로 앞명사는 우리 복수 형태 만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preference가 이미 명사 복수로 쓰여 있으니까 여기는 preference change 복합 명사를 볼 수 없습니다. 그냥 여기는 change를 동사로 보고 preference 얘를 주어로 보고 그럼 결국 여기 빈칸은 주어 동사 이끄는 접속사 들어갈 자리로 보시면 돼요. 그럼 during하고 as of는 둘 다 탈락됩니다.
그리고 so는 등위 접속사, 그래서 이 등위 접속사는 또 문법 성질이 무엇이냐. 물론 정기토익 그 실제 문제는 문장 중간쯤에 빈칸으로 나왔는데 어쨌든 또 하나의 추가 포인트를 전달하자면 so 있죠. 이 so 자체는 등위 접속사는 파트 5나 이런 데서 문두에 쓸 수 없습니다. 파트 5에서 문두에 쓸 수 없는 이유는 자, 그래서라는 말이 앞에 아무 내용이 없는데 그래서라고 시작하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얘는 탈락되고 그리고 in case 뜻이 뭘까? 제가 홀스타일 정규반에서 엄청 강조하는 내용인데 in case를 단순히 뭐뭐의 경우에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실제로 조건 접속사랑 in case 구별 문제가 토익에 너무 많이 출제되는데 in case 접속사는요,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서, 자, 우리 뭐뭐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가장 깔끔한 정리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뭐의 경우 대비해서입니다. 근데 여기도 내용을 읽어보면 고객들의 그 고객의 preference, 선호사항이 변경되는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가 대안이 되는 어떤 제품 옵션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내용 너무 자연스럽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데이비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달 같은 경우는 in case랑 접속사 so 구별하는 문제가 조금 쉽게 나왔는데 실제로 우리 어떤 문제를 대비를 해야 되냐? 근데 제가 분명히 단언컨대 정기토익에 분명히 in case랑 if 구별 문제 나올 겁니다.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정말 그날 시험 끝나고 나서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많이 싸울 것 같은데 if는 뭐뭐라면 조건의 접속사고 그리고 in case는 단순 뭐뭐의 경우에라고 해석하면 여러분들 정말 문제 풀 때 힘듭니다. in case 뭐뭐 경우 대비해서, 얘가 부정적 목적이라고 해서 in order to be prepared for something that may happen, 뭔가 일어날지도 발생할지도 모르는 무언가에 대해서 준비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의미로 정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문제 살펴봤고 그 외에 또 좋은 문제들 바로 제작을 해서 정규반에서 수업 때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 시험 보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 4월 월말 시험 끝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화이팅입니다.